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오늘의 뉴스 게임 잡지입니다. 앨런웨이크 리마스터가 출시되었습니다.
It's coming for you.
맥스페인, 컨트롤 등 명작 에프피에스 게임을 개발해낸 레메디 엔터테인먼트가 명작 부활 프로젝트에 돌입합니다.
Whatever you do, stay in the light. Just ran into one on the ferry.
시월 오일 화요일 오늘 자사 게임 앨런웨이크를 리마스터해 피씨와 플레이스테이션 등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Famous artist, no less. My wife, Alice, she's missing.
이들이 선보이는 앨런 웨이크 리마스터는 지난 이천십 년 출시된 앨런 웨이크를 업그레이드하는 버전입니다.
Last night I woke up to a nightmare. I was missing a week. What had happened to me? I squeezed the flashlight like my life depended on it.
십일 년 전 공개된 앨런 웨이크는 미스터리 어드벤처 장르를 대표하는 수작으로 평가되는 작품입니다.
With it, I could save myself. I could save Alice.
메타크리틱 점수는 팔십삼 점을 받았습니다. 이, 삼 회차를 진행해 단서를 모아야만 전반적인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복잡하고 설계된 스토리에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빛과 어둠의 대비가 큰 만큼 광원 효과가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My name is Alan Wake.
전투 방식도 독특한 게 특징입니다. 빛으로 적들을 공격 가능하게 만든 다음 총으로 물리쳐야 하는데 주인공의 체력이 무척 적고 언제든 배터리가 방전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위험한 상황과 항상 어두운 분위기 때문에 플레이어들은 항상 공포와 긴장감을 느끼게 되고 이로 인해 게임에 몰입하게 되는 방식이 찬사를 받았습니다. 단, 이 게임에도 단점이 있었는데 출시 당시 최적화 문제로 인한 낮은 해상도와 프레임 drop으로 인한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다만 리마스터로 출시하며 새로운 모델링과 텍스처 리텍, 최대 육십 프레임 지원과 포케이 해상도까지 제공하며 기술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에픽게임즈 코리아 박성철 대표는 지난해 업계 최고 수준의 개발사 친화적 멀티플랫폼 퍼블리싱인 에픽게임즈 퍼블리싱을 발표한 이래 에픽게임즈는 여러 파트너사들과 함께 다양한 게임을 준비해왔으며 그 첫 번째 결실로 앨런웨이크 리마스터를 선보이게 됐다라며 이것을 시작으로 앞으로 에픽게임즈 퍼블리싱을 통해 다양한 게임들을 선보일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란다 라고 말했습니다.
I'm a writer.